네, 안녕하세요. 리뷰이스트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 체리 MX Board 3.0S RGB 이 제품의 타건 사운드를 들려드렸는데 조금 너무 짧았던 감이 있어서 오늘은 제품의 어떤 외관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제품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먼지 커버를 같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구입한 데서만 주는 건지 아니면은 다 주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먼지 커버를 주고 있다. 그리고 이런 받침대도 하나 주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조금 이따 살펴보기로 하고요. 중요한 건 제품이겠죠? 제품 제가 이제 저번에 타건 영상 찍느라 뜯어놨는데 케이스나 그런 건 다 보시면 되고, 저는 청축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청축으로 구입을 했다. 일단 외관상으로는 정말 깔끔하죠. 깔끔하다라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키감 체리축 어디 가겠습니까? 너무너무 좋고요. 그 박스 안에는 이런 설명서가 하나 들어있는데, 아무래도 이런 키보드는 조금 이제 기능이 많다 보니까 그걸 설명해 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국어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죠? 한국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그 기능들을 익히시면 좋을 것 같은데, 기능을 키보드로 조절하시는 거는 이제 이걸 읽어보시면 되고요. 제가 조금 좋은 인상을 받았던 건 뭐냐면, 키보드 소프트웨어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키보드 소프트웨어가 상당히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는 느낌이고요. 그래서 만약에 저라면 키보드 자체의 어떤 그런 키로 조작을 한다기보다는 특히 이제 LED 효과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라면 그냥 컴퓨터에서 소프트웨어로 조절을 할 것 같아요. 그게 훨씬 더 시각적이거든요. 네, 그렇게 할 것 같고요. 제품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게요. 완성도에 대해서. 일단 재질 자체는 이 키보드의 틀 자체가 금속으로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금속으로 되어 있는데 요 옆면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안쪽이 플라스틱인 것 같아요. 플라스틱을 한 장 더 씌운 건지 뭔지, 더 씌운 건가? 네, 요 안쪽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는 다 금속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뒤편을 보시게 되면, 네, 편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네. 이 키보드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 다리가 없어요. 다리가 없다. 그래서 좀, 예, 그런 부분이 불편하겠죠, 아무래도. 그런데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키보드를 좋은 걸 치겠다라는 거는 결국 이제 뭐 손목 건강, 그죠? 에도 조금 신경을 쓰겠다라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손목 건강을 위해서는 이렇게 키보드를 이렇게 위로 세우는 게 별로 도움이 안 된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손목 건강 차원에서는 이렇게 그냥 받침대 없이 평평한 면에서 약간 이렇게 놓고 쓰시는 게 좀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뭐 편의성 측면에서는 이렇게 세워서 쓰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기 때문에 조금 아쉽죠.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그 부분을 대비해 가지고 이런 받침대를 주고 있는 건데, 모르겠어요. 뭐 받침대가 있으니까 그걸로 만족할 수 있겠지만은 다소 이제 의아하죠. 그냥 제품 자체에 붙어 있으면 좀 더 뭔가 완결성 있는 느낌이 들 텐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 받침대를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카메라가 잘 잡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한쪽에는 홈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섯 면은 이제 평평한 면으로 되어 있는데 이 한 면이 이렇게 뭔가 격자 무늬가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미끄러지지 말라고 해놓은 것 같은데 그렇다는 거. 그래서 장착을 이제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어떻게 장착하게 될까요? 이런 식으로 여기다 이렇게 끼는 거겠죠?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끼게 된다는 거. 이야, 이 키보드가 너무 블랙이라서 약간 초점이 안 잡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다 장착을 해보면, 그러면 이제 상당히 좀 이렇게 올라오네요. 어느 정도 올라오냐면 한 1cm 정도? 네, 1cm 정도 뒷부분이 올라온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키보드가 또 이 케이블, 그 다음에 이 키보드가 또 하나 이제 특징이, 사실 뭐 이 기능은 뭐 거의 대부분의 키보드, 고급 키보드는 다 가지고 있는 기능인데 케이블이 탈착이 됩니다. 네, 케이블이 탈착이 된다는 거. 그래서 뽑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뽑을 수가 있는데 마이크로 5핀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마이크로 5핀 싫어합니다. 상당히 싫어요. 그래서 USB-C 였으면 더 좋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마이크로 5핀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그 케이블을 빼낸 곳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메탈 하우징이 상당히 느낌이 좋아요. 그래서 키보드 자체의 깔끔함, 그거는 상당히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가 그죠? 전혀 날카롭거나, 여기가 좀 안쪽이 조금 날카로운데 바깥쪽 자체는 상당히 가공이 잘 돼 있습니다. 다시 장착을 하고요.
네. 그리고 LED 그 RGB 효과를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LED를 켜봤고요. 카메라상에 잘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이 키 자체는 뭐 투명하게 가공이 돼 있거나 그렇지 않거든요. 백라이트의 느낌으로 지금 LED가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키를 관통해서 LED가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약간 뭐랄까 이게 LED 효과가 그렇게 강렬하진 않다라는 느낌입니다. 조금 은은한 그런 느낌인데 한번 제가 불을 꺼보겠습니다. 불을 끄면 요 정도 느낌인 거죠. 정확한 세팅은 이제 소프트웨어를 활용해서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좀 바꿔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function 키하고 F12 키를 누른 겁니다. 그랬더니 이제 게임을 할 때 쓰는 방향 키가 일단 들어왔죠. 근데 그게 분명하게 보이진 않아요. 그냥 여기쯤이구나 라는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하면 이런 식으로 울렁울렁. 네. 그리고 이렇게 색깔이 바뀌는 효과가 또 있고요. 이렇게 점등하듯이 breathing이라 그러죠. 네. 그 다음에 무지개 효과가 또 있고요. 아, 이쁘긴 이뻐. 이쁘긴 이쁘네. 그러니까 강렬한 컬러를 원하시면은 덱키보드, 저는 덱키보드를 좀 추천을 드리는데요. 덱키보드의 그 만텔라 뭐 이런 모델 있잖아요. 그런 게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덱키보드는 덱키보드대로 제가 이제 덱키보드를 메인으로 쓰는데 그 뭐랄까 폰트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별다른 대안이 없어서 그냥 그걸 쓰고 있는데, 만텔라는 아니고요. 데캐슘을 쓰고 있거든요. 근데 그 키보드가 이제 LED의 어떤 선명성은 대단히 좋거든요. 그리고 좀 뭐랄까 견고하달까? 끊기거나 그런 게 없이 견고한데, 지금 이 키보드는 일단 폰트가 되게 이쁩니다. 폰트가 딱 정말로 이쁘게 돼 있어요. 근데 조금 적응이 필요하겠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죠. 키의 어떤 배치라든가 그런 것이. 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물결 치듯이 가는 게 있고요. 이거는 제가 누르는 키가 점등이 되는 거고, 솔직히 이거는 이제 어두울 때 쓰긴 좀 힘들 것 같아요. 이건 이제 방금 누른 키만 이제 보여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예, 그런 정도의 느낌이고요. 한번 제가 카메라를 가까이 대서 보여드릴게요. 어떤 정도의 느낌인지. 지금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데, 그죠? 그 키를 관통해서 빛이 나오고 있지는 않거든요. 키의 그 뒤편에 간접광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호불호가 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레인보우는 이 정도 느낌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엄청 밝거나 그렇진 않아요. 실제로 보면 지금 이제 보시는 정도에서 조금 더 밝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 정도? 네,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ISO, 그러니까 카메라의 감도를 높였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요 정도 밝기보다 살짝 더 밝은 그 정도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은 불 켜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 정도 느낌이라는 거. 일단 LED 느낌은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약간 그 글자가 측면에 써 있다 보니까 조금 빠른 대응은 좀 쉽지가 않겠다라는 느낌이 좀 드는 점도 있습니다. 네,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과연 키보드를 어디까지 외우고 있는가? 네, 그거를 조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만약에 뭐 키보드를 거의 다 그냥 다 외우고 있다. 그러면 측면에 글자가 써 있든 뭐 어디 써 있든 아마 뒤에 써 있어도, 그죠? 키의 뒷면에 써 있어도 치실 수 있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조금 그런 부분은 컴퓨터랑 별로 친하지 않으신 분들은 쉽지 않을 수 있다는 거. 근데 물론 적응의 문제죠. 적응의 문제고, 그 다음에 다른 키들보다도 요 위에 기능 키들 있죠? 기능 키들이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잘 보면 보여. 그죠? 잘 보면 보이는데 바로 이렇게 확 찾기에는 조금 안 쉬울 수 있겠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시인성이 조금 부족하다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LED의 이 밝기 자체는 그렇게 눈뽕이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아쉬운 게 뭐냐면 이런 데가 여기가 플라스틱이에요. 그게 아쉬워. 메탈로 할 거면 전부 다 메탈로 하지. 이런 데를 약간 플라스틱으로 해놔서 좀 아쉽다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일단 키감은 네. 청축의 느낌인데 당연히 이제 원조니까요. 저는 이제 갈축을 주로 쓰는데 약간 가볍다 라는 느낌이 있고요. 조금 가벼운 느낌이 있어요. 그 다음에 솔직히 오리지널에 대해서 제가 뭐라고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웃기긴 합니다만은, 그리고 스페이스바가 사운드가 묘하죠? 좀 묘합니다. 좀 묘해요, 소리가. 그렇고 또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요 케이블의 재질이 조금 아쉽다 라는 말씀 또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소프트웨어, 이 키보드에 대한 소프트웨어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 부분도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이제 제품의 외관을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소프트웨어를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이 체리 앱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일단 그 앱을 설치를 하시면 이렇게 조그만 버튼이 하나 등장을 합니다. 여기서 이 앱을 실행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 앱을 그러면 이제 어디서 다운받냐, 체리 사이트를 들어가시면 받으실 수가 있어요. cherryworld.com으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여기 이제 보시면은 서비스라고 돼 있는데 맨 아래에 체리 유틸리티 소프트웨어 그리고 체리 어시스턴트라고 돼 있는 그 버튼을 누르시면은 지금과 같은 창이 뜹니다. 그래서 쭉 이제 가다 보시면은 여기 다운로드라는 버튼이 있죠. 이 버튼을 눌러서 다운을 받으시면 되고요. 설치를 하시면 이런 창이 이제 뜨게 됩니다. 그래서 LED 설정과 또 여러 가지 이제 그 매크로라든지 그런 것들을 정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이제 보여드렸던 LED 효과들을 다 보실 수가 있고, 또 색상 같은 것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죠. Apply를 누르시면은 그것이 이제 실제로 키보드에 적용이 돼서 나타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키보드의 어떤 그 세팅 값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USB 그 폴링 레이트 바꿀 수 있고요. 밝기도 바꿀 수가 있고요. 약간 좀 더 밝아지긴 하는데 큰 차이는 아닙니다. 그리고 유저 키에서는 새로운 그 사용자 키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키를 선택을 해가지고 그 키를 누르면 어떤 동작을 하게 그렇게 돼 있는 거라고 보이고요. 앱 자체가 그냥 사용하기 편하게 디테일한 것까지 컨트롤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요 정도 오늘은 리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질문 있으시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